헐, 어떻게 알고 들어왔지? 콘서트를 끝내고, 콘서트를 끝내고 왔고요. 오늘 컨셉은 에이에스엠알 먹방입니다. 저녁을 먹을 건데요. 알림이 뜨는구나. 맨날 물어보지. 스테이크, 쌀국수. <laughs> Mashed potato. 에이에스엠알이라고 했는데. 스테이크를 한번, 잘 안 들리지? 스테이크를 한번 썰어볼게요. 에이에스엠알 취소, 취소, 취소. 음. 저는 사실 미디움 레어를 좋아하는데 다 익혀서 왔네요. 텔레파시 실패. 다시 에이에스엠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. 당연히 풀도 먹죠. 너무 예뻐요? 맛있다.
기다려봐요. 아무래도 쌀국수겠지. 손이 없는 관계로. 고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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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수. 고수, 고수, 고수. 짜 귀찮으니까. 아, 근데 짜마도 맛있긴. 한번 이렇게 콕 하고 뺄게요. 아. 아. 나머지는 다 넣겠습니다. 고추 매우니까 두 개만. 매운지 안 매운지 모르지만 불안하니까 밤이잖아. 유후! 이제 소스는 레드와인이에요.
레드와인이랑 레드와인 소스에 먹으면 진짜 맛있는 거 알아요? 술을 잘 못하는 사람은 이것만 먹어도 취하나? 궁금해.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. 다음 메뉴는 쌀. <coughs> 미안합니다. 감기 이슈. 영어로 벽. 뭐라 빨, 빨라서 못, 못, 못 봤어. 영어로 벽까지밖에 못 읽었어. 언니 영어로 야, 너무 빨라. 기다려봐. 벽, 눈, 무릎, 벽, 워, 눈, 아이, 무릎, 니, 월, 아이, 워, 아이니. 어렵게 한다. 닝닝도 라방 켰어? 나랑 같이 퇴근했거든. 어? 나 방금 민정이 뭔가 본, 봤, 오오오. 야, 어떻게 했어? 맛있어. 근데 스테이크가 많이 익어서 왔어. 쌀국수는 아직 안 먹어봤는데 국물 먼저 마셔볼게. 민정이야, 안녕? 음, not bad. 약간 고수가 들어가면 더 맛있을 맛이긴 한데 조금 본토의 맛이 좀 더 나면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
약간 허브 향이 난다. 뭐라고? 나 윈터인데 다음 곡 자켓 컨셉 뭐였지? 다음 곡 장르 뭐지? 다음 곡 장르 뭔지 알아? 응? 야, 다음 곡 장르가 뭐냐면 넌 밥 먹는데 말 시키고 그러니? 진짜 맛있어 이 소스. I think 스리라차. 스리라차. 마이들이랑 놀려고 켰잖아요. 네. 말해주세요. 늦게 들어와서 모르시나 본데 오늘 제 방송 컨셉은 에이에스엠알 먹방이에요. 닝닝 라이브 중이야? 위버스는 합동 라이브를 못하나? 한 입 먹여달라고? 아, 미안합니다. 에이에스엠알로 말할게요. 어느 특정 한 분의 댓글이 눈에 굉장히 잘 들어오네요.
나도 다른 멤버 먹방? 아니 먹방이래. 그거 뭐냐. 다른 멤버 라이브 하는 거 보고 싶다. 나 한 번도 본 적 없어. 그 인스타로 하는 건 봤는데 위버스로 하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은데? 아, 같이 할 수도 있어. 합동 라이브 어떻게 하는 건데? 기다려봐. 어떻게 해? 이거다. 아, 윈터 얼굴 없어? 맛있겠죠? 어. 맛있잖아. 음. 아, 니는 인스타라 방송이야? 어쩐지. 나 괜히 초대했네. 뭐야, 리니조 할 줄 알았으면 그냥 같이 먹으려고 그래- 같이 먹 같이 먹을 걸 그랬네. 인스타보다 위버스가 좋다며. 맞지? 밥만 먹으려고 킨 건 아니지만 <laughs> 내가 맨날 밥 먹는 거 사진만 찍어서 보내니까 아니 얼굴 있을 때 밥 먹는 거 보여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. 대리 든든함? 뭔지 알지? 호주에서 뭐 먹었냐면 아침이랑 아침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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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정이랑 위스키, 아, 아, 뭔 위스키야. 내가 요즘 말을 너무 못해. 무슨 말 하고 싶었는지 알아? 아침에 민정이랑 브런치 먹었다고. <laughs> 아침부터 달리셨구나가 아니라 <laughs> 게다가 브런치랑 위스키 똑같은 거 세 글자인 거밖에 없는데. 아이고, 브런치 먹었어 민정이랑. 거기가 요즘 호주에서 엄청 핫한 데래. 그래서 먹고 산책 겸 걸어서 왔어요, 호텔로 다시. 벌 찹찹찹 해주세요. 네. 술 안 마셨어요. 안 마셨고 안 마실 건데요. 너무 먹기만 하나? 나 지금 너무 먹기만 해 혹시? 귀엽다고? <laughs> 아니, 닝이랑 인스타 같이 라이브 할 수 있지만 그러면 내가 위버스에서 나가야 되잖아. 그지? 지금 너희를 두고 내가 어떻게 나가니? 그치? 닝이랑 먹는 메뉴 똑같다고? 아무래도. 감기 걸렸어. 응. 응. 아이고. 이거를 같이 못, 못, 먹, 못 먹는 이유가 각 방에 하나씩 와가지고 닝이 저쪽 방이고 나는 이쪽 방이라서 그럼 우리가 이걸 달달달달 끌고 가서 누군가 한 명은 달달달달 끌고 와서 그렇게 먹어야 돼. 쉽지 않지. 우리가 방이 멀어. 끝과 끝방이야 지금. 그래서 아쉽지만 같이 못 먹는 중. 다음 컴백 스포해줘. 니 라이브 껐다고? <clears throat> 니 스포하고 바로 갔어.
닝이 무슨 스포 했어? 알려주라. 대형 스포에서 껐어? 누가 들어왔어? 닝이 라방 하는데? 아, 그냥 본인이 도망갔어? 뭐라고 했어? 입모양을 엄청 뭐라고 했어? <laughs> 닝이 입모양 잘 못 알아볼 텐데. 나도 곧 갈 거야. <clears throat> 우리가 씻어야 하기 때문에. 내일 일정이 있기 때문에 나의 개인적인 나만의 일정. 일하는 건 아니야. 놀 거야. 뭐 보러 갈 거야. 뭘 보러 가고 <clears throat> 행복할 거야. 고기는 거의 다 먹어버렸네. 진짜 조금만 먹으려 했는데. <clears throat> 우리 컴백 그렇게 늦진 않을 거 생각보다 빠를걸? 오늘의 티엠아이? 음. 아, 맞다. 에이에스엠알이었다. 오늘의 티엠아이는 오늘의 티엠아이는 뭐가 있을까? 내 머리가 많이 길었다는 거? 그거 아니지. 나 머리 진짜 많이 길었는데 보여주고 싶은데 이걸 풀어서 감당할 자신이 없어. <laughs> 왜 내 볼 꼬집는 걸 좋아해? Just wonder. 그냥 궁금해서. 음, 있어 보이는, 뭔가 많아 보이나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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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나 요즘에 잠이 많아서 인스타를 못 올리고 있거든. 인스타 올리고 싶어. 나 사진 진짜 막 시간 내서 찍고 막 그러는데 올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지? 뭔지 알아? 많이 올려볼게. 화이팅! 그 전에 이제 씻으러 갈게요, 여러분. 잘 먹었습니다. 사랑해요. 안녕. 잘 자.